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악마차스티비 악차입니다. 오늘은 우파루파님과 함께 부를 극락정토입니다. 어, 여기서 설명해드리면 잭하고 류는 제가 부르고요. 나머지 온유하고 재민이는 저희 우파루파님이 부르. 원래는 네 명이서 하려 했는데요. 어, 잠시만요. 네 명이서 하려 했으나 잠깐 일이 생겨서 못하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정확히는 부를 사람이 없어서죠.
빛나는 달이 오를 무렵 붉은 동란이 불이 피네. 축제 음악에 몸을 맡기며 네가 살랑여 유혹을 웃어.
되어세상으로 모시지요. 한번 빠지면 나올 수 없네. 내게 알려줄게. 이리 오시지요. 극락정토로 노래하자 노래해.
내리로
내 목소리를 내게 들려줄래.
눈을 느려 내가 보내며
오늘 밤 함께 사랑 피어나리. 괜찮지, 속도가. 가능한 아니 너 가만히 멈춰. 아, 아름답게 피어난 꽃들도 언젠간 지난 현실이며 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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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은 지금 더 뜨겁게 사랑하자고.
이것을 해보자고요. 네 이것은 꿈인가 환상인 건가. 진실 하나 없는 세계 내가 보는 거야 나 정도로 연애해.
늘 마음이 간 대로 그런 숨결을 숨기지 말고 돌린 듯이 춤추며 이 모든 걸 잊고서 오늘 밤 다 함께 살짝 피어나리. 이리 오시오 여인 어디 도망가는 건가. 그냥 내 옆에 앉아서 좀 눌러 너구나. Alright. 여기서 가긴 이 밤이 너무 길구나. 야, 우와, 잠들기 전에 손을 맞아 아, 함께 하시죠. 아, 역시 랩은 나, 내 역할이 아니야. 하지만 가능하다고!
온 것을 해보자고요. 난 것을 해보자고요.
거짓 하나 없는 세계 떠나보는 거야 극락정토로. 노래하자 노래해.
나는 대로
나의 목소리를 내게 들려줄래.
들리는
입고서 함께 피어나리 밤 다함과 활짝 피어나리.
오늘 밤 다 함께 피어 피어나리. 밤 있는 거 리.
나중에 사 인조 되면 부르자. 맞아. 네. 오늘의 극락정토는 여기까지. 그럼 아디오스.